마트에서 A마트, B마트, C마트에서 어떤 종류의 뭐 물건 X, Y를 각각 열 개를 사고 다섯 개를 사고 두 개를 샀다. 여기서는 하나도 안 사고 여기서 뭐 열 개 사고 이십 개를 샀다. 이랬을 때, 이랬을 때 이 양, 에, 이런 변량들을 전부 지워버리고, 지워버리고 요것을 괄호로 요렇게 묶은 것을 행렬이라고 하죠. 행렬. 콤마를 찍지 않고 괄호로 묶습니다. 이건 이제 책에 따라서 어떤 책에서는 이렇게 이 대괄호를 쓰기도 하는데 보통은 이, 이 괄호를 쓰죠. 이게 하나하나의 이런 성분들, 성분이라 하고 component, 성분, 성분. 그 다음에 요것을 제일 행, 일 행, 요것은 이 행, 이것이 일 열, 이 열, 이것은 삼 열, 이렇게 말하죠. 어, 열이 column, 그 다음에 행은 row, 이렇게 해서 행렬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행이 두 개고 열이 세 개인 two by three matrix, two by three matrix 이렇게 말하죠. 어, 행렬. 이것은 이 행렬을 배우는 이유는 이제 차차로 어, 알겠지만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 이 행렬을 이용해서 계산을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는 하나의 도구로 배우는 거죠. 도구. 도구로 배우는 겁니다. 이때 이런 경우에는 행이 두 개고 열이 세 개인데 뭐 예를 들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일, 일 이렇게 이와 같이 요거의 특징은 행이 두, 여, 행이 두 개, 열이 두 개. 요거는 행이 세 개, 열이 세 개. 이와 같은 행렬을 그 n by n matrix, 행의 개수와 열의 개수가 같은 행렬을 우리가 정방행렬이라고 한다. 정방행렬 square matrix, 정방행렬이라고 한다. 행의 개수와 열의 개수가 같은 행렬을 정방행렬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이제 모두가 이, 이 영인 행렬, 뭐 이렇게 있어도 상관없어요. 이와 같은 행렬은 그 영행렬로서, 이게 이제 숫자가 아니기 때문에 실수와 어, 실수가 아닌 영행렬의 의미로 이렇게 영을, 영자를 좀 크게 쓴다든지, 책에는 보통 크게 쓰고, 어, 아니면 뭐 이렇게 벡터 표현을 한다든지 하고 있어서 이것을 제로 행렬, zero matrix, 영행렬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모든 성분이 영인 행렬을 말하죠. 영행렬, 영행렬. 그 다음에 이것은 곱셈을 할때 하는 게 좋겠네. 그 다음에 어, 예를 들면 일, 이, 삼, 사와 A, 행렬 A가 이렇게 있고 B가 에, 일, 이, 삼, X, Y, 영 이렇게 돼 있다. C가 어, A, B, C, D다. 이와 같이 투 바이 투 matrix, 투 바이 쓰리 matrix, 투 바이 투 matrix. 그 다음에 하나 더 잡아서 일, 이, 삼, 일, 일, 영 이렇게 돼 있어요. 투 바이 쓰리 매트릭스죠. 행이 두 개, 열이 세 개. 이와 같이 행의 개수와 열의 개수가 각각 같은 행렬 B와 D 이와 같은 행렬을 같은 꼴이라 하고 같은 형태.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같은 형태는 아니란 말이죠. 이거하고 이건 같은 형태죠. 여기서 그 같은 형태, 같은 꼴일 때 우리는 두 행렬의 그 상등을 말합니다. 상등, equal, equality. 같기 위해서는 대응하는 성분이 똑같아야 돼요. 전부 다. 그래서 B와 D가 같으려면 X는 일이 돼야 되고 Y는 영이 돼야 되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돼 있으면 얘하고 얘는 같은 행렬이 될 수가 없어. 상등은 될 수가 없다. A와 C가 상등을 이야기하려면 A는 일, B는 이, C는 삼, D는 사 이렇게 돼 있죠. 행렬의 상등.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연산이 나오는데 에, 행렬이 원소, 행렬에 대한 이제 구성, 어, 원소를 이야기했으니까, 형태를 말했으니까 이번에 이제 연산을 해야 되는데 아주 쉽습니다. 어, 우선 덧셈 뺄셈은, 행렬의 덧셈 뺄셈은 같은 꼴이래야 돼. 일, 이, 삼, 사, 오, 육 플러스 일, 일, 이, 영, 영, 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투 바이 쓰리, 투 바이 쓰리 이런 경우에만 덧셈이나 뺄셈을 할 수 있는데 이때는 대응하는 원소끼리 더하면 되고 뺄셈이면 빼면 돼요. 이렇게 뺄셈이라면 영, 일, 일, 사, 오, 오 이렇게 되겠죠. 요거 빼기 요거 하면 이렇게 되겠죠. 빼기는 덧셈 뺄셈 쉽죠? 그 다음에 실수배가 있는데, 실수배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오에 일, 이, 삼, 뭐 일, 이, 삼, 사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일, 이, 삼, 사라고 하는 행렬에 오를 곱한 거죠. 실수배를 한 거야. 이럴 때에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다 오를 다 곱해. 이렇게. 이것을 행렬의 실수배, 덧, 행렬의 연산 덧셈, 뺄셈, 실수배 되겠죠? 여기까지 아주 쉽죠. 이랬을 때 뭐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교재를 보면 덧셈에 대한 에, 교환 법칙, 행렬의 덧셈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성립한다. 이것은 A 플러스 B의 플러스 C, 그 다음에 A 플러스 제로 행렬은 A가 되고 제로 행렬 플러스 A도 A가 되는, 이때 이 제로 행렬을 제로 행렬을 뭐라고 하느냐면 항등 행렬이라고 한다. 항등원이죠. 항등원. Identity. 아, 여기서 이제 제로 행렬인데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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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항등원 이야기는 어디서 고등학교 때 고등 아, 항등원 역할을, 항등원이 나오나? 그 간단히 자기 자신이 나오게 하는 건데 간단히 이야기를 하고 넘어갈까요? 옛날에는 고등학교에서 했는데 지금 안 하는 걸로 내가 지금 알고 있는데, 예를 들면 덧셈을 할 때 삼 플러스 영이 자기 자신이 되게 하는 이런 원소, 사 더하기 영은 사가 되는, 거꾸로 더해도 마찬가지고, 이런, 이런 원소를 항등원이라고 한다. 덧셈에 대한 항등원, 아이덴티티. 그런데 연산이 곱셈으로 바뀌면 삼 곱하기 무엇을 하면 자기 자신이 나오냐? 일이지요. 일. 이건 뭐, 또 뭐, 뭐도 마찬가지가 돼야 돼. 어떤, 여기가 뭘로 바뀌어도 항상 일이 변함이 없어야 돼. 사 곱하기 일도 사. 이렇게. 이때는 이것은 곱셈에 대한 아이덴티티라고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행렬에서도 방금 봤지만 어떤 영행렬을 더하면 뻔하죠. A 자기 자신이 나온다. 이 모든 원소가 다 영영영영이기 때문에 더해봐도 이게 나온다. 그래서 이것을 항등행렬 이렇게 말을 한다 이거죠. 항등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기로 하고. 그래서 덧셈, 뺄셈, 그 다음에 덧셈에 대한 연산 법칙, 그 다음에 곱셈인데, 곱셈. 실습에 대한 것도 나옵니다. 곱셈. 행렬의 곱셈은 첫째 A, B, X, Y. 이것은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이렇게 되겠죠. 이거는 행이 하나, 열이 두 개. 이건 행이 두 개, 열이 하나. 이랬을 때 곱셈에 대한 정의는 에이엑스 항상 이렇게 이렇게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이렇게 계산합니다. 이것은 one by one matrix. 행이 하나, 열이 하나죠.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one by one matrix. 곱셈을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우선 이런 형태는 이렇게 하라. 물론 이것, 이건 가능하죠. A, B, C, X, Y, Z 이러면 뭐야? 에이엑스, B, Y, C, Z 이렇게. 이건 one by three matrix에다가 이것은 three by three by one matrix를 곱한 거죠. 가능하다. 곱셈을 정의할 수 있어. 다시 이야기를 할 겁니다. 두 번째, A, B, C, D, X, Y, Z, U. 잘 보세요. 일행의 일열 항상 이렇게 이렇게 한다 그랬죠. 일행의 일열 그러면 에이엑스 플러스 비제트. 일행의 이열 그러면 그 위치에 일행의 이열의 위치에 쓰는 거죠. 에이와이 플러스 비유 닫아. 씨엑스 플러스 디제트. 그 다음에는 씨와이 플러스 디유 이와 같이 곱셈을 한다. 여기가 뭐 A, B, C, C, D, E, F, G, 뭐 H 이렇게 돼 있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 항상 행 일행의 일열 위치, 일행의 이열 위치, 일행의 삼열이면 거기 또 쓰고 이렇게. 아, 그럴 때 곱셈은 알았죠. 근데 곱셈이 이제 문제인데 필요 없어. 예를 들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오 이렇게 돼 있다. 일행의 일열 여기다 써야죠. 오 플러스 이, 칠에 십사 플러스 구, 여기는 없는데 여기에 구가 있어. 이런 경우에는 곱셈을 정의하지 못한다 이거죠. 곱셈을 정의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two by two matrix죠.
곱하기 이거는 뭐냐면 two by three, 아니, 하나 행이 세 개, 열이 두 개니까 three by two matrix야. 이와 같이 열의 개수, 앞에 행렬의 열의 개수와 뒤에 행렬의 행의 개수가 다르면 열의 개수가 두 개인데 이렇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이 개수가 다르면 곱셈을 할 수가 없다. 곱셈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여기도 보고 여기도 봤겠지만 곱셈이 정의되기 위해서는, 위해서는 n by m 매트릭스에 곱하기 m by l matrix. 뭐 문제를 풀어보면 다 아시겠는데 요 열의 개수와 이 행의 개수가 같아야 곱셈을 할 수가 있고 그 결과는 n by l matrix가 나와야 돼. n by l matrix가 나온다. 이게 one by two지요. 행이 하나, 열이 두 개. 요것은 열, 행이 두 개, 열이 하나. 그래서 같으니까 곱셈이 정의됐고 결과는 one by one matrix가 나왔다. 곱셈 끝. 그런데 곱셈에 대해서 또 몇 가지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그, 에, 곱셈에서도 결합법칙, 분배법칙 뭐 이런 것은 다 성립합니다. 책을 한번 참고하시고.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에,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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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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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오케이. 자, 곱셈을 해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영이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일 마이너스 일 또 영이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또 영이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일 마이너스 일 또 영이네. 이와 같이 행렬에서는 이것도 영행렬이 아니고 행렬에서 A도 영행렬이 아니고 그 다음에 B도 영행렬이 아닌데 아닌데 A 곱하기 인데 A도 영행렬이 아니고 B도 영행렬이 아니고 이건 정의입니다. 정의 definition. A도 영행렬이 아니고 B도 어, 영행렬이 아니고 아닌데 A 곱하기 B를 하면 영행렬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 이와 같이. 이랬을 때 A는 B의 영인자라고 해. Zero divisor.
Zero divisor. B는 A의 zero divisor, 영인자. 어, 이 행렬에서는 영인자가 존재하기 때문에 어, A 곱하기 B가 영이라고 해서 A가 영이거나 B가 영이라고 할 수가 없다 이거지. 응? 이거 보면 아시죠? 다시 말하면 에, 따라서 A 곱하기 B가 영행렬이라고 해서 이면 A가 영이거나 혹은 B가 영이다. 이 소리를 할 수가 없다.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고차방정식을 이렇게 어, 인수분해를 해놓으면 그때는 A 곱하기 B가 영이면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니까, 즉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혹은 어, x 플러스 이가 영이다 해서 x값을 구할 수가 있다고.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는 건데 행렬에서는 이 사실이 성립하지 않는다 이거죠. A가 영, A 곱하기 B가 영이라고 해서 A가 영이거나 혹은 B가 영이라고 할 수가 없다. 곱했는데 영의 영향, 영행렬이 나왔어. 제가 또 영이 아니고 얘도 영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또 불편한 상황들이 이제 나타나는데 뭐냐면 어, A 플러스, 아, 괜히 지웠네. 아까 여기가 어, 마이너스 일, 일, 마이너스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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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거였지. 이렇게 곱하면 얼마? 이게 아니다. 자, 행렬에서는 예를 들어서 일, 이, 영, 삼, 영, 일, 이, 사 얼마죠? 사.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일 플러스 팔, 구, 육. 이렇게 이렇게 하면 십이 곱하기. 그런데 영, 일, 이, 사에다가 일, 이, 영, 삼을 곱해봐. 뭐요? 영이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삼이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사, 삼, 사, 십이, 십육. 이렇게. 뭔 소리예요? 행렬에서는 A 곱하기 B와 B 곱하기 A가 같다고 할 수가 없다.
같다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행렬에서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아. 따라서 A 플러스 B의 제곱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라고 할 수 없는데 왜 그러냐면 이게 행렬이에요. 이것은 행렬에서 정의는 똑같으니까 이것은 이렇게 써야 돼. 이것은 A제곱 에이비 분배 법칙을 한번 또 쓰는데 한번 생략한 거야. 비에이 B제곱인데 이거하고 이것이 같아, 같으면 이렇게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라고 할 텐데 이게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라고 할 수가 없다. 그냥 여기서 여기 끝내야 돼. 이걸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그래서 사실상 뭐냐면 어떤 분배 법칙, 교환 법칙, 결합 법칙이 성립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계산 결과가 상당히 계산하기가 쉬우냐 어려우냐 이런 부분들에 해당해서 그런 대수적인 구조를 우리가 사실은 파헤쳐 봐야 돼요. 에, 이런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이것도 조심을 해야 되는데 A가 일 영 영 영, B가 영 일 일 이, C가 영 일 일 삼 일 때 에이비를 계산해보고 에이씨를 계산해 봅시다. 일 영 영 영, 영 일 일 이, 뭐죠? 영이죠? 일이죠? 영이죠? 영이. 에이씨는 일 영 영 영, C가 영 일 일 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영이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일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영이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또 영이. 왜 이래? 어. 이게 뭔 소리였냐면 에이비하고 에이씨가 똑같죠? 에이비하고 에이씨가 똑같지만 B하고 C가 똑같습니까? 약분을 해서 B하고 C를 같다고 할 수 있어? 달라. A 곱하기 B와 A 곱하기 C가 같다고 해서 B하고 C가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없다. 이거지. 에이비하고 에이씨가 똑같잖아요, 지금. 에이비, 에이씨가 똑같아. 근데 B하고 C하고 똑같으냐? 약분할 수 없다는 거야. 약분할 수 없다. 약분을 할 수가 없다. 조심해야 돼. 조심. 요것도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어, 음, 대각행렬. 그다음 대각행렬은 뭐냐면 대각행렬은 예를 들어서 일, 영, 영, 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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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와 같이 주대각선을, 이걸 주대각선이라 하는데, 주대각선, 어, principal diagonal, 주대각선을 제외한 나머지 원소들이 모두 제로인 이런 행렬을 대각행렬이라 한다. Diagonal matrix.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영, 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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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과 같이 주 대각선 성분이 모두 똑같을 때 이런 행렬을 스칼라 매트릭스라고 한다. 스칼라 matrix. 스칼라 매트릭스라고 한다. 용, 용어 한 가지 빼먹었는데 요거 먼저 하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삼각 행렬은 뭐냐면 어, 주 대각선 밑에 있는 성분이 모두 제로이고 위에는 뭐 다 제로는 아니에요. 예를 들면 뭐 영, 일, 이와 같이 이렇게 되어 있을 때 이제 이거의 맨 아래가 다 제로면 이거는 상삼각행렬이에요. 상삼각행렬. Upper triangular matrix. 반대면 하삼각행렬이라고 하겠지. 이렇게 하시고 한 가지 빼먹은 것만 우선 하면, 아까 항등원 이야기 했었죠. 거기서 예를 들면 일, 이, 삼, 사에다가 일, 영, 영, 일 이렇게 하면 계산을 해보면 일, 이, 삼, 사가 나오죠. 거꾸로 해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아이 투 혹은 이 뭐 이런 식으로 놓죠. 항, 단위 행렬, 단위 행렬, identity matrix. 단위 행렬. 단위 행렬이라고 한다. 어, 자기 자신이 나오게 하는 거. 아까 곱셈에 대해서 예를 들면 그러니까 A 곱하기 I를 하면 아이 투, I로 하면 A가 나온다. 이렇게. 거꾸로 곱해도 마찬가지.
아이 쓰리는 뭐냐면 이게 이제 이 차 단위 행렬이고 아이 쓰리는 뭐겠어요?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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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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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요것이 아이 쓰리예요. 이때도 어떤 행렬 곱하기 아이 쓰리를 하면 물론 곱셈이 정의돼야겠지. 그러면 A가 나온다. 거꾸로 곱해도 마찬가지. 그러면 에, N차 단위 행렬도 마찬가지. 여기 아이엔이면 N개, 행도 N개, 열도 N개 일 때도 마찬가지가 돼서 우리가 단위 행렬이라고 한다. 단위 행렬에서는 이와 같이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 뿐만 아니라 또 단위 행렬에서는 뭐가 성립하냐면 요것 때문에 아까 A, A 플러스 B의 제곱이 뭐 이랬죠? A 플러스 이게 I나 E나 똑같은 거야. 이렇게 되면 이건데 A제곱 A, 이에이, 이제곱. 이 제곱을 해보면 이가 그냥 나오죠. 다 똑같은 거예요. 아이 투. 이러기 때문에 이것은 A제곱 플러스 A로, 요것도 A거든. 요거는 이라고. 따라서 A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이 이렇게 할 수는 있다. 네, 특별히 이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서 곱셈까지 일단 여기까지 먼저 어, 하겠습니다.